안녕하세요. 주안장로교회 초등 일 부 조이율동팀 김혜지 선생님입니다. 이제부터 알쓰단어 시작합니다. 네, 조이율동팀 친구들, 오늘 알쓰단어 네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단어는 할렐루야입니다. 지난주에 배운 호산나와 비슷하게 할렐루야도 찬양 시간에 많이 쓰이는 말이지요. 선생님이 찬양 시간에 할렐루야 라고 외쳤을 때 우리 친구들 아멘이라고 대답합니다. 혹시 할렐루야가 무슨 뜻인지 알고 대답하는 친구가 있었나요? 선생님이 할렐루야 뜻에 대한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의 힌트는 손을 높이 들고입니다. 네, 찬양 이름이죠. 손을 높이 들고 찬양의 가사를 잘 생각해보면 할렐루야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우쿨렐레를 가져왔는데요. 손을 높이 들고 찬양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높이 들고 찬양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와, 우리 친구들 찬양 너무 잘하네요. 어, 선생님이랑 방금 손을 높이 들고 라는 찬양을 불러보았는데 혹시 후렴 가사 기억나시나요? 할렐루야 땡땡땡땡. 네, 주를 찬양. 할렐루야는 주를 찬양합니다. 주를 찬양합시다 하면서 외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찬양 시간에 할렐루야 라고 외쳤을 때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라는 말이 되겠고, 아멘이라고 대답하는 것은 네, 그렇게 합시다. 저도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라고 대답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선생님이 찬양 시간에 할렐루야 주를 찬양합시다 라고 외쳤을 때 우리 조이율동팀 친구들 힘차고 씩씩하게 아멘! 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조이율동팀 오늘은 할렐루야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떠셨나요? 느낀 점을 아래 댓글창에 달아주는 친구한테는 선생님이 달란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우리 조이율동팀 친구들 혹시 교회 단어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댓글창에 또 달아주세요. 선생님이 확인한 후 달란트를 드리고 다음 주 알쓰단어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이율동팀 친구들 다음 알쓰단어 시간에 만나요. 안녕!